안녕하세요. 한결같은 주인장 이준입니다. 오늘도 브이로그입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야, 발 걸지 마. 야, 문주 너 발 걸지 마. 아직까지는 공원으로 가는 중입니다.
이따가 저희가 갈 분식집입니다.
자, 아직은 가고 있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마장공원 입장.
야, 우리 마장공원 안 가.
마장공원은 아니지만 오늘 목적이
마장공원은 우리 저번에 찍었잖아.
이제 거기로 가고 보시죠.
여러분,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얘한테 어디 가는지 안 알려줬는데 얘가 방금 전에 어? 우리는 그 거기로 갑니다 이랬어요. 아, 어이가 없네.
아까 알려줬잖아.
근데 네가 모른다고 했잖아.
어, 어, 들어본 적은 있어.
아니. 냅다 앞으로 쭉 가면 됩니다. 아, 겨울, 겨울인데 왜 이렇게 덥냐?
경치 좋다.
어, 안녕하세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자, 저희는
아까 이준이가 담배꽁을 바닥에 버린 거를 밟아 치웠습니다. 착하죠? 똥 있어요.
싼 지 얼마 안 됐구나.
냄새가 엄청 지독합니다. 오, 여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어, 진짜 지독해요.
야, 야, 우리 딱 걸려.
너 딱 죄송합니다.
이거는 제가 다 편집을 하도록 하죠.
네, 가시죠. <laughs> 또 똥을 발견했습니다. 아, 대박인데. 아까 어떤 아저씨가 그 강아지를 데리고 왔었는데
야, 무서워. 야, 무서워.
그, 그 사람의 똥을 주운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도착하면 알려드리죠. 또 똥을 발견했어요!
아니, 아니, 진짜.
아, 야, 바뀌었어.
도착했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이준? 어디서 썸네일 각?
여기서, 여기서.
네, 썸네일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가시죠.
지호야, 너 여기 길 알아?
네? 네, 응.
난 몰라. 나 길 지향.
바, 바본가요?
<laughs>
중간쯤 저기까지 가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여기로 올라가는 <clears throat> 진짜 가네.
아까 개똥은 다 편집 들어가고요. 어, 개똥 한 개 더 있네요.
아니야, 그만 좀 치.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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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더 있어요.
아니, 아니죠.
아까 밟은 것 같습니다. 저 이제 그냥 집으로 돌아가시죠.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예전에는 진짜 여기 다 꽃, 꽃들 있고 막 코스모스 있고 작년 봄에 여름에 꽃이 엄청 많았거든요.
네, 여기서 중요한 게 여, 여기 옛날에 육이오 전쟁 때 있었던 곳입니다.
응? 저건? 뭔 소리죠?
네, 가시죠. 눈이 사격 개시. 눈은 뭐죠? 강아지들이 놀고 있네요.
어, 쟤야, 쟤야, 니, 니도 와서 털어. 야, 니도 와서 털어.
여기가 진짜 육이오 전쟁 때 사용했던 곳입니다. 이상합니다. 왜죠?
여러분, 흰색 돌입니다. 흰색 돌.
현무암? 어, 뭐야?
아직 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보셨던 이제
이제 지금 다시 돌아가면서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분식집으로 갑니다. 이제 거기 도착하면 보여주시죠.
아, 그만 찍으라고 좀.
노딱은 걸리지 않습니다.
아니야, 노딱 걸려.
아, 야, 냄새.
하, 이, 이준이 형 냄새가 나네요.
어? 여러분, 지금 분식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도착했어요. 아야, 지우야, 빨리 와. 빨리 와.
네, 이제 머릿속에 도착입니다.
빨리 와.
뛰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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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내 말이 뭔지 알지?
아니. 자, 도착했습니다.
네, 이제 퇴근으로. 네, 이제 사고 돌아가는 중입니다. 뭐 샀죠?
저도요. 저는 오뎅, 피카츄.
어머. 피카츄.
야, 야, 나 한 입만.
앙.
음! 어허. 어, 그거. 어, 그거. 음, 음. 어, 흐어와 마하. 어, 그가 고가그예요?
바, 바보예요?
어? 에?
에, 바보냐, 아니, 바보시냐고.
자, 이 비, 야, 지호야. 응. 이거 분식집 되게 맛있다.
응.
맛있구만.
에이에스엠알.
화장실 완전히 한 이백칠십 들었다고? 예, 안 싸게 해.
네, 편의점 좀 들리죠?
아, 볶음하고 분식집과.
또?
이거 되게 맛있다.
음.
나 여기 단골 한 지금 뒤에서 카메라 찍고 있는 지호도 엄청 맛있게 먹고 있거든요? 야, 한 입.
다 먹었으면 낫죠 벌써. 요만한 치즈, 피카츄 돈가스를 십 분도 안 돼서 저 한, 저 한 세 입, 네 입, 다섯 입 정도에 먹고 얘, 얘가 거의 다 먹었어요. 당연한 건가?
실상에서 디엠을 그따구로 보내.
국물 먹방 보여주시죠.
응. 아, 뜨거.
뜨겁대요. 네, 이제 집으로 가시죠. 이제 끝!